당신의 능력이
트레 트레 트레. 아,
오케이, 야, 픽 이겼어, 픽 이겼어. 정크랫이야, 정크랫, 정크랫 한조.
저기에요.
아이고, 빨리 썼어야 돼.
완전
제발 한 명만, 한 명만, 한 명만 끌려주세요. 일단 픽은 우리가 이겼어.
확인 확인.
오. 오케이, 오케이.
아주 잘했어요.
오케이. 정크랫 컷, 정크랫 컷.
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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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아, 못 잡았다.
어이구.
내가 살렸다. 내가 형 살렸다. 오케이.
나이스.
어, 미친.
뭐야?
아, 헤드 맞았어.
저걸 막네?
뭐 하나 돈다.
아, 못 잡았다. 오, oh shit, oh shit, oh shit, 맥크리, 오, 맥크리, 오, 맥크리, 오, 맥크리, 오, 맥크리, 오, 맥크리.
나이스. 아이고. 천천히 천천히.
아, 우리, 탱커 방벽 있는 거 해주면 안 될까?
형 그거 해.
뭐 이거 호그 잡.
네, 그거 해도 내가 그거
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.
나이스. 나 펄스 있어요. 펄스 있어.
야, 우리 육궁이네?
아니야 이거 지금 써?
<laughs> 알고도 당하네, 씨바.
해피.
<laughs>
뭐야? 잘하잖아. 뭘 알고?
아나 잡았.
아. 쏴도 돼, 쏴도 돼. 궁 써도 돼, 궁 써도 돼. 형 60이야.
오케이.
뭐야?
어 아니야.
잘하잖아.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
야, 오른쪽, 오른쪽 끝에, 오른쪽 끝에. 돌았어, 얘.
나 여기 쓸 건데 중앙에.
강해졌습니다.
에, 써도 돼, 써도 돼.
네. 방벽 대기.
나도 있어, 나도. 내가 먼저 쓸게. 형 좆됐는데 이건?
어 좆됐다. 뭐 하는 거야?
에반데?
형이 먼저 써야 되는데 저쪽이 먼저 썼어.
이거 뭐 하는 거야?
형 너무 너무 다 안 묶어도 돼요. <laughs> 너무 다 안 묶어도 돼.
와, 죽었다. 어떡해, 어떡해. 나도 죽어, 나도 죽어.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두 번 죽이는 거라고.
아이고, 나 죽어. 아이고, 나 죽어. 아이고, 나 죽네. 씨, 뒤질 뻔했네, 씨.
바티 없어, 바티 없어.
지원군이 도착했어요.
갈고리 없어.
어, 나 방벽 없는데?
저기 절 공격해요.
나이스 방벽.
수면 없어.
공격력을 높여
수면 없어.
맥크리 컷.
나이스.
확인했어요.
아, 나 왜 헤드만이야 이게. 나이스. 나 바꿔야겠다.
치유의 물결, 가동.
나 바꾼다. 나 맥크리 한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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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 부활하네? 그냥 할게.
아이 부활하네.
고맙군요.
그냥 해, 그냥 해.
<laughs> 그냥 할게.
그냥 해, 그냥 해. 야, 디바 비빈다, 디바 비빈다.
오라 그래, 오라 그래.
뭐야, 젠장.
아, 나 진짜 나 이거 핵 아니야 이거 진짜?
어, 뭐야?
개오바야.
지점 확보 중. 발키리안이 준비됐어요.
핵이야. 솔저 해야겠다. 너 솔저 안 할 거지?
공격력 증폭.
내가 한다. 오케이.
아, 자꾸 에임이 씨.
오, 야, 개오바야. 씨. 아니, 이제 아까부터 나 계속 때려.
계속 이런 식이면 혼나요.
아니,
오컷.
우리 야타 있고 부활한 거야, 잡은 거야. 부활한 거야. 와, 나이스.
죽지 않아요.
나이스 자탄.
예, 뭐라도 하는 것처럼 좋아요.
깔끔했습니다. 깔끔했습니다, 형님.
나이스.
메르시 겁나 잘 붙어주네.
어, 너한테만 붙어. <laughs> 너한테만 붙어. 또 없고 뭘 그냥 했어 뭐. 그치, 트레야 원래 그런 거지 뭐. 그치.
그럼 내가 그래도 다 해줬잖아.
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
나 심해할 거야.
이렇게 뭐라도 한 것처럼.
말리지 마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이렇게 뭐라도 한 것처럼.
절 위해 하늘을 비워주세요.
나 말리지 마. 나 심해한다 그랬다.
네.
아니 근데 아니 방벽이 없잖아. 심해하면 안 되겠다. <laughs>
명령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심해 방벽 있잖아.
내 방벽밖에 없잖아. 그냥 할게 그럼. 해보지 뭐.
잘 알겠어요. 내 숨겨가 가끔씩 당신이
괜찮아.
깜짝 놀랄걸.
무서울 때가 있어요.
아니 왜 심해 안 맞고 미쳤어? 이럴걸.
어디가 아프세요?
이거면 충분해.
라인 나왔어, 라인 나왔어. 한조 나왔어, 한조 나왔어.
어, 나 잔다.
나 죽었다. 미안. 에나 됐어. 이거 살릴 수 있어. 부활 중. 잠깐만 덜 맞아봐.
당신이 필요합니다.
라인 개피.
Nice, nice 말고기.
Nice.
Nice.
어디가
Nice big hammer.
뭐야, 또 자?
Nice big hammer.
반가워요.
오케이, 버스 달달하구연. 말고기 버스 달달하구연. 오케이, 오케이. 어그로 한번 빼고.
뒤를 조심해요.
메르시아 저리 가. 메르시아 저리 가. 너 죽어.
중앙이야, 중앙이야. 속지마.
나 이거 있어.
야, 아나가 나한테 어그로 끌렸는데? 조졌다, 조졌다.
궁극기가 준비됐어요.
야, 다 박았다, 다 박았다. 아,
형 죄송해요.
아니, 한 줄 나와있어.
형 죄송해요.
아무도 없네.
Aim이 안 좋아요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와, 다 묶었는데. 아깝다.
좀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제가 못 잡았어요.
나도 에너지 없어, 빨리.
이건 도망쳐야 돼. 이건 도망쳐야 돼. 아샹.
왜?
영웅,
석양.
아, 우리 메르시 죽었다. 나 때문에. 아, nice, nice, nice.
<laughs> 왜 뭔데, 뭔데?
필요해요. 우리 다시 싸워요.
이거 무지성 퇴각, 무지성 퇴각, 무지성 퇴각.
빛이 보이더군.
아이, 미치, 이걸 맞.
이거면 충분.
오케이, 이번에 들어오면
잘 알겠습니다.
이거, heal 좀.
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오케이.
기다리시지. 꼼짝 말라.
석양을 당기고 선을 마감한다.
석양이 진다.
오케이. Nice 말고기.
와, nice.
Nice 방벽.
잠깐 멈추시지.
오케이. Nice 맥크리. 존나 하는 거 없어. 있어.
와, nice. 메달 하나도 없고.
제가 곁에 있어요.
미안하고. 미안하고. 와, nice 방벽.
죄송해요. 막타가 안 맞아요 지금.
안 들어와.
나이스.
<laughs> 메르시 죽었다.
아싸, 메르시 컷. <laughs> 예, 아무것도 안 했고 자야겠다.
<laughs>
<laughs> 더 하면 안 되겠다. <laughs> 여기서 더 하면 안 되겠다.
나비야.
나비야. Nice. 와, 바티 튀는 거 봐, 저거. 저거 깔아주지, 불쌍하지 좀.